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권수경이라 하고요. 이론 강의를 아마 저와 같이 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예, 저를 처음 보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네, 영양사 우리 지금 이제 모의고사, 최종 모의고사죠. 그래서 4주 동안 제가 이제 문제풀이를 같이 하면서, 문제풀이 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 이론을 지금 공부를 해왔는데, 그것이 제대로 정리가 다 되어 있는가 이제 확인하는 과정으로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요 문제풀이를 하면서 완전하게 마무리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양학인데요. 뭐 많이 들으셨겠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2교시 시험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1교시에 약 120문제 정도를 풀게 돼요. 근데 이제 120문제가 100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잖아요. 자, 이 120문제를 100분 동안에 푼다는 얘기는 한 문제당 1분이 걸리면 안 된다 소리죠. 문제 읽고 바로 그 보기 중에서 어느 정도는 답이 딱 눈에 띄어야 해요. 물론 이제 하나가 안 띄고 약간 이건가 이건가 이렇게 헷갈리는 두 개 정도는 눈에 확 띄어야 돼요. 그럼 이제 그 둘 중에 어느 게 더 맞는가 약간 몇 초 생각하고 딱 하시면 그게 한 40초 정도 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아주 헷갈리는 문항을 많이 주지도 않고요. 어느 정도는 조금 금방 풀 수 있는 난이도의 문제가 대부분 나올 것이고, 그리고 이제 너무 쉬운 것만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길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조금씩 몇 문제씩 끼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쉬운 문제들을 대부분 다 빨리빨리 답을 맞추셔야 나머지 생각할 수 있는 문제들을 잘 생각해서 답을 고르셔야 굉장히 높은 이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자, 어쨌거나 이제 120문제를 1교시 하는데 이때 이제 60문제, 120 중에 이 60문제가 영양학 및 생화학에서 나게 돼요. 그래서 뭐 보통은 영양소들의 어떤 소화나 뭐 흡수라든지 뭐 아니면은 이제 여러 가지 건강과 관련된 문제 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영양학 파트에서 주로 날 것이고, 생화학은 아무래도 이제 몸 안에 다 흡수된 이후에 몸에서 이용되는 대사적인 것들을 조금 더 많이 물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요 영양학에 대해서 요 시간에는 이제 문제를 풀어 보실 거고요. 근데 이게 60문제 난다고 해서 사실 30, 30 이렇게 나지는 않아요. 이쪽 파트가 훨씬 더 문제가 문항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정확하게 딱 몇 문제 영양학, 뭐 몇 문제 생화학 이렇게 나는 거는 아니지만 보통은 뭐 한 일반적으로 뭐 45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60 중에 그 정도 비중이라는 거예요. 예. 한 뭐 60문제 중에 한 3분의 2 정도, 많게는 3분의 2 정도까지 영양학에서 날 수 있다. 사실은 굉장히 영양학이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한 내용을 우리가 지금 푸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영양학, 말이 쉬워요. 영양학이지 기본 영양, 고급 영양, 뭐 생애주기 영양이 다 포함된 영양학의 문제들이 나게 돼요. 그래서 60문항 중에 약 한 3분의 2 정도의 문제가 날 수도 있다. 예, 그 정도 우리가 영양학이라는 게 굉장히 문항수가 많고 중요한 과목이다 라는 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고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일단 이제 이게 문제풀이 반이니까 우리 이론을 다 했다라고 가정하고 푸는 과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한번 풀어 오셔야겠죠. 그래서 뭐 이번 시간이 첫 시간이, 우리 과목은 첫 시간이지만 이미 지난주 개강을 하셨기 때문에 뭐 많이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하루 전에 미리 풀어보시는 겁니다. 수업 하루 전에. 그래서 풀어보면서 이거는 뭐지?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내가 공부했던 이론 과목을 이렇게 다시 들춰보면서 이론을 복습해가면서 문제에 대한 답을 달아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수업 시간에 오셔서는 저와 같이 문제의 답을 체크를 하는데 내가 나 그대로 정답으로 그대로 뭐 아무 문제 없이 했다 라고 하면 이건 내가 잘 알고 있구나 라고 하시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그냥 아는 것 같아서 그냥 복습 과정 없이 이런 뭐 뒤져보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답을 착 체크했는데 봤더니 문제가 답이 틀리네? 그러면 아, 내가 이 부분 뭔가 착각하고 있었구나 해갖고 이제 그걸 설명을 잘 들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론까지 찾아봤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답을 잘 모르겠다 하는 부분은 그냥 놔두셔도 돼요. 사실은 빈칸으로 갖고 오시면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문제를 풀면서 또 뭐 답만 말씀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 답을 풀기 위한 기초적인 내용은 말씀을 드리니까요. 그 설명하는 내용을 가지고 잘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세 단계로 이루어져야 돼요. 첫 번째 단계는 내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잘 모르겠다, 이 부분을 내가 배웠었나 하는 것들은 이론책을 통해서 이론책을 복습하면서 문제의 답을 달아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쉬운 거는 그냥 쭉쭉쭉 풀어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수업 시간에, 두 번째 단계는 수업 시간에 답을 맞춰보고 틀린 거는 정확하게 다시 한번 내가 정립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과정은 그거가 틀렸던 문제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정리한다고 해서 그게 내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